네, 종말론 서른아홉 번째 시간으로요. 어, 오늘 계시록 이십 장에 있는 천년왕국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네, 천년왕국에 대해서 세 가지 견해가 있거든요. 어, 첫째는 전천년설, 두 번째가 후천년설, 세 번째 무천년설. 네. 전천년설은 이제 환란 전에 휴거된다. 그리고 어, 실제 천년 동안 어, 왕국이 도래한다. 이런 주장이고요. 어, 후천년설은 환란 후에요. 환란 후에 휴거되고, 어, 여기도 실제 천년 동안 도래. 그런데 문제가 세 번째 무천년설이 있어요. 이 무천년설은 어, 문자적인 천년 왕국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무천년설은 다른 말로 하면 현천년설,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천년 왕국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무천년설 주의자들은 주님의 초림부터 어, 지금 현재까지 교회 시대 전체가 천년 왕국이라고 주장해요. 그래서 이 무천년주의자들은 어, 이 땅에서 어, 천년 왕국 같은 나라를 어, 세워야 한다. 예, 그래서 하나님 나라 운동을 전개하는데 Kingdom Now Movement. 어, 요 얘기가 로마 카톨릭의 입장이거든요. 어, 로마 카톨릭은 무천년제 소리예요. 어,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온 세계는 아주 살기 좋은 파라다이스, 어, 에덴 동산, 네, 이상국가, 이것을 인간의 노력과 능력으로 어, 세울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이게 지극히 인본주의적인 발상이죠. 자, 그래서 어, 인본주의의 최고봉이 뭐냐, 철학이거든요. 철학. 아, 철학에서 가장 이상적인 그 어, 사상이 공산 사회주의예요. 공산. 아주 말은 너무너무 좋아. 그래서 어, 이 무천년주의자들은 인간의 힘으로 이상국가를 이루겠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영적으로 보면요, 존재론적으로 죄로 부패한 인간은요 절대로 파라다이스를 만들 수 없어요. 예, 이게 성경의 대답이거든요. 어, 만일에 인간의 힘으로 만들 수 있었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실 이유가 없지요. 인간의 노력해서 된다는데, 될 수 있다는데, 근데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인본주의는요, 결국은 십자가를 부인하는 겁니다. 아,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제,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기독교인이 구십 퍼센트가 넘었다고 하는 러시아가 스탈린에 의해 공산주의가 된 것, 어, 됐잖아요. 네.
어, 그래서 모든 것을 공산 똑같이 나누겠다. 예, 차별이 있으면 안 돼. 동일 노동하고 동일 임금. 구호만 그럴듯하지, 예, 이 공산 치하에서 어, 살았던 그 어, 솔제니친 아시잖아요. 솔제니친의 이 한 권의 책으로 어, 노벨상을 받았어요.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라는 이제 그 책인데요. 어, 이 책 내용이 이제 솔제니친이 겪었던 그런 거를 이제 쓴 거잖아요. 근데 그가 겪은 내용 중에 하루하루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수용소 속에서 살아가는 처절한 그 인생들이 이상하게 서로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 서로 긍휼히 여기고 그래야 될 텐데 아니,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도 서열이 매겨지고 등급이 매겨지고 아주 차별이 공산, 차별이 없는 게 아니라 너무너무 차별이 심해서 좀 더 나은 보직이 있었고, 어, 그래서 심한 불평, 불평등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 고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어, 이 공산주의는 허구다. 이제 그런 거를 어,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이제 이 천년왕국, 어, 천년왕국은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아, 이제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를 심판하시고, 음, 그리고 이 사단 마귀를 천년 동안 이제 결박을 한 다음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믿음을 잘 지킨 그런 사람들을 천년왕국으로 인도하실 텐데요. 그러면 이 천년, 우리는 천년왕국을 누릴 때 이 사탄은 천년 동안 감금이 돼요. 어, 그래서 천년 동안 같이 사탄의 운명에 대해서 어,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 얘기하고 있거든요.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 일천년 동안 결박하여, 예. 천년 동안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후에 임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그래서 천년 왕국 후에 다시 무저갱에 감금되어 있던 어, 사탄이 다시 풀려날 거라고 이제 이렇게 계시록에 얘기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으로 믿음을 지킨 자들은 천년왕국으로 들어가지만 거짓 선지자나 적그리스도는 불못에 떨어지고 사탄도 이때 무저갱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다시는 미혹하지 못하도록 천년 동안은 아주 이제 감금 상태에 이제 놓이게 돼요. 그래서 천년 동안 이제 감금 상태에 놓이게 될, 어, 이 사탄의 감옥이 어디냐, 무저갱이라고 그러는데, 무저갱. 그 무저갱은 어떤 뜻이냐면 바닥이 없는 구덩이. 예. 끝없이 내려가는데 바닥이 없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너무 이거 두렵더라고요. <laughs> 어느 만치 내려가면 바닥이 있어야 되잖아. 끝없이 깊은 구덩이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사탄은 어 이제 두 번 무저갱에 이제 갇힐 텐데요. 일 차 이제 무저갱에서 이제 사탄이 올라와요. 그 내용이 어 계시록 구 장에 보면요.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저희가 전갈의 권세를 받았더라. 이것이 그 다섯째 나팔 재앙 때 황충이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옵니다. 이제 황충 재앙이 있을 것에 대한 이제 예언인데요. 어, 그래서 이때 무저갱이 한번 열려요. 어, 그리고 이 차 무저갱, 두 번째는 어, 무저갱이, <clears throat> 무저갱에 어, 이제 또 어, 사탄 마귀가 이제 결박이 될 텐데요. 이거는 아마겟돈 전쟁 후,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이 있고, 어, 그때 이 적그리스도는 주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어, 이 그 무기도에 다 모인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어, 아주 최후의 결전 아마겟돈 이제 전쟁을 벌이는데 당연히 사탄이 패하죠. 음. 그래서 아마겟돈 전쟁에서 패한 사탄은 무저갱으로 들어갑니다. 천년 동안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이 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어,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 붙는 못에 던지고, 여기가 이제 무저갱이죠. 무저갱 속에 이제 갇히게 된다는 겁니다. 음. <clears throat> 자, 그랬다가 이십 장 삼 절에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래서 천년왕국으로 들어간 사람들은요, 죄를 안 져요. 왜? 죄는 인간에게서 나온 게 아니거든요. 에덴 동산에서 죄가 외부에서 들어왔어요. 어, 뱀에 의해서. 그러니까 뱀, 사탄이 없으면 인간은 죄를 안 짓는다는 거예요. 죄의 유혹으로 인간이 죄를 짓는 거죠. 네. 그러니까는 만국을 다시는 미혹하지 못하도록 무저갱에 그냥 집어쳐놓은 거예요. 그런데 천년 왕국, 천년이 지난 후에 잠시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한 번 또 잠깐 천년 왕국 후에 놓여서 어, 다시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예, 사탄이가 천년 왕국을 구가하고 살고 있는 인생들에게 또 미혹을 해요. 또 미혹하고 유혹하고 그러면 인간은 또 여전히 죄를 이제 짓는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때 이제 다시 한번 또 잠깐 놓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예, 이런 사탄에 대해서 베드로후서 이 장에서는요, 하나님의 범죄한 천사들, 범죄한 천사들이 사탄이 됐으니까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최종 심판 때까지 어, 무저갱에 지금도 감금되어 있는 어, 이 사탄들이 많고, 어, 또 지상에 활동하는 어, 이 마귀들도 많고 이제 그런 거죠. 유다서 일 장에 보면 또 자기 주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그러니까는 다 타락한 천사들, 마귀가 되고 사탄이 된 이런 천사들을 하나님께서는 무저갱에 감금시켜 놓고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우리는 여기서 천년, 무천년주의자들은 천년왕국이 실제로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지만, 어, 그러나 성경을 보면요, 천년왕국을 뒷받침하는 말씀들이 아주 많아요. 어, 그 중에 첫째로 이제 다윗 언약이라는 거 있거든요. 이 다윗 언약은 음, 다윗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신 거잖아요. 어, 그 내용을 이렇게 잘 살펴보면은 어, 이 다윗의 나라가 아, 이게 다윗과 맺은 언약이 천년 왕국을 염두에 두고 하신 언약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해석할 수 있어요.
어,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요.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어, 영원한 하늘나라, 영원한 나라. 예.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영원한 나라의 연속성 속에 있는 어, 이제 이 천년왕국을 염두에 둔 거죠. 천년왕국에서부터 시작돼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연결될 거니까요. 그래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게 다윗 언약인데요. 다윗의 그 육신적인 음, 그 어, 삶을 놓고 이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죠. 어, 너의 왕위가 영원히 계속될 거다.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의 나라, 메시아가 통치하는 어, 천년왕국, 그리고 영원한 음, 세계까지 연결되리라. 이제 그런 예언인데요. 어, 여기에 대해서 시편에서도 또 동일한 맥락이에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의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여기도 이제 영혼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영원한 천국, 영원히, 여기서 영원히 보존되고 영원히 견고하리라. 아, 이거는 이제 천년왕국과 새하늘과 새 땅을 염두에 두고다. 내 위를 대대 세우리라 하였다 하셨나이다. 그리고 또 어, 내 언약을 파하지 아니하며, 어, 하나님의 다윗과 약속한 이 언약은 절대 이렇게 어, 파괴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입술에서 낸 것도 변치 아니하리라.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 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을 안 한다. 예, 한 번 맹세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가 언약 맺으신 것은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어, 이스라엘의 거룩한 지존자는 사람이 아니시니 예, 그 말씀하신 바를 실행치 아니하시랴. 예, 민수기 이십이 장에도 그런 말씀이 있는데요. 어, 여기서 다윗에게 언약한 거 거짓말 아니야. 그러면서 그 후손이 장구하고 그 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 달같이 영원히, 여기서 영원히라는 거, 영원히 견고케 되리라. 이런 이제 말씀을 하셔서 어, 다윗과 맺은 음, <clears throat> 메시아 오시기 전 천년 전에 이 다윗 왕과 맺어진 이 언약은 바로 어, 영원한 나라, 영원히 보존된다. 이거는 다 천년왕국을 염두에 두고 하신 언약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뿐이 아니고 신약으로 넘어와서 어 이제 <clears throat> 천사가 마리아에게 수태고지를 합니다. 여기서 수태고지를 할 때도 천년 왕국을 이게 염두에 두고 하신 이제 언약이거든요. 누가복음 일 장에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 다윗이 또 나오잖아요. 다윗 언약. 아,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영원 무궁, 음, 천년왕국에서 이어지는 영원한 나라, 새하늘과 새 땅, 이런 얘기를 마리아에게 수태고지할 때도 어, 동일한 맥락으로 어, 천년왕국을 염두에 두고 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또 제자들에게 에, 그리스도께서 어, 이제 그 어, 가르치실 때 이것도 천년 왕국을 마음에 두고 하신 얘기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요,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나라에 있어. 천년왕국에 제자들 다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내 나라에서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예. 어, 뭐 저와 여러분은요, 어, 이제 믿음을 잘 지키고 휴거되고 음, 공중에서 혼인잔치를 벌이고 어, 이제 그 예비된 천년 왕국에 에, 우리가 들어가서 그리스도와 함께 에, 우리는 어, 통치하게 될 거예요. 어, 그리스도는 왕중왕이요, 우리는 그분의 분봉왕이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 천년 왕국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이 말씀, 어, 너희들 어, 이제 그 천년 왕국의 때가 오면은 모든 이스라엘 지파를 다 통치하게 될, 너희들이 분봉왕이 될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고요. 사도행전 또 일 장 육 절에 보면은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어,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음, 어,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하늘로 승천하셔야 되는데 제자들이 어, 나와가지고 아, 어, 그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 그 천년왕국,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천년왕국, 파라다이스, 에덴의 회복, 그 나라 언제 회복됩니까? <laughs> 그런 얘기죠. 근데 예수님은 어, 너희들 그거 때와 기한은 너희들 알려고 그러지 마라. 음. 너희가 할 것은 지금 성령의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런 내 증인이 되는 거야. 천년왕국에 들어갈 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많이 만드는 거야. 그런 얘기죠. 그런데 그때 당시, 초대교회 당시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늘 말씀하셨던 이 하나님의 나라, 아, 이 천년왕국이 곧바로 도래할 줄로 그렇게 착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물어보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산상 그 수훈 속에서도 천년왕국을 염두에 두고 하신 이것도 언약이거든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Kingdom of God, 그의 나라가 뭐야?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년왕국이죠. 천년왕국. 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냥 현실의 문제만 그냥 이러지 말고 어. 그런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그 나라는 어, 천년왕국이다. 어, 천년왕국 때. 그러니까 이 나라를 구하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주의 재림 때 이제 주님의 가르침 속에 천년왕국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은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예, 즉 주님 당시에 음, 초대교회 당시에 제자들은요, 이 제자들과 사도들은 주님 나라가 아주 어, 즉시 임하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천년왕국이 금방 도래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아주 그냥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고요. 그래서 제자들이 거진 다 순교했어요. 음. 아유, 금방 천년왕국이 온다는데 뭐 이거 뭐 한 사람이라도 빨리 믿게 해야지 내 목숨 아깝지 않다. 그런 거죠. 아, 그러나 요걸 몰랐어요. 이방인 구원의 기간이 되는 거. 어, 이방인, 음, 이방인 시대가 있다는 거. 어, 바울이 말하는 이방인의 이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는 주의 재림은 지연됐어요. 지연된 종말론이에요. 어, 네. 그래서 주님의 재림후에 오는 이 천년 왕국은 아직 도래하지 않은 상태죠. 천년주의자들은 지금 여기서 천년왕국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노력하고 그러지만 그는 넌센스예요. 그래서 복음서에 나오는 주님의 나라는 모두 회복된 에덴 동산이 천년왕국을 염두에 두고 하신, 하신 얘기를 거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 예.
그러나 이제 무천년주의자들의 견해는 어, 천년왕국은 문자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저 하나의 상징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천년왕국, 천년왕국은 영적으로 해석해야 되고 우리 이성과 지성이 탁월한데 이성주의적으로 자유롭게 해석해야 된다. 이게 이제 카톨릭의 입장인데, 카톨릭의 이 입장은 아무래도 기초를 놓았던 그 성 어거스틴 그리고 초대교회의 그 교부 오리게네스 이런 사람들이 이거를 주장을 하니까 이거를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서 콘스탄틴 대제가 이제 에이디 삼백십삼 년 기독교를 공인하면서 이 무천년주의 카톨릭의 정식 교리로 받아들이게 됐고, 그 후에 우리 프로테스탄 개신교가 개혁을 하면서 이 구원론은 개혁했잖아요. 오직 믿음으로만, 카톨릭은 믿음 플러스 공로가 있어야 돼. 거기선 개혁했지만은 이 종말론은 어, 그대로 어, 전수해서 오늘날 에, 많은 교회는 아닌데 일부 개신교회도 무천년주의를 주장하는 이들이 에, 지금 음, 뭐 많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런데 어, 이 무천년주의자들의 견해가 뭐냐? 무천년주의는 어, 주의 재림을 뭐 기다릴 필요 없고 인간의 힘을 합쳐 어, 각양각색의 세계적 위기에서 온 인류가 지속 가능한 지상 유토피아, 파라다이스, 에덴의 회복, 어, 우리가 어, 만들 수 있다, 어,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해서, 그래서 오늘날 뭐 어, 많이 그 회자되고 있는 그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잖아요. 아우, 전쟁하면 안 돼. 평화협정 체결, 평화협정해야 돼, 평화해야지. 전쟁, 인간은 전쟁을 다 싫어해요. 그러니까 이게 잘 먹혀 들어가는 거예요. 전쟁 방지해야 돼. 차별하면 안 돼, 차별. 성소수자 차별, 동성애자 왜 차별하는 거야? 어? 음, 뭐, 날 때부터 그런 그 디엔에이를 타고났다는 걸 어떡하란 말이야. 그리고 이제 생태계 위기, 자연, 그, 그래서 자연보호 운동해야 된다. 탄소 과잉 방지를 해야 된다. 신재생 에너지를 개발해야 된다. 기후 변화에 우리는 민감하게 대비해야 된다. 아, 또 전염병, 팬데믹 이런 거에 대해서 온 인류는 이것 때문에 다 그냥 멸망하고 이것 때문에 죽고 그러니까 이 위기로부터 우리는 힘을 합쳐서 인류 평화와 공존을 위협하는 이 모든 지구 문제 해결을 우리 모두 다 협력해서 인간의 힘으로 우리 할 수 있다. 이렇게 지성이 높은데, 그래서 에덴 동산을 건설하자.
이렇게 여러 가지 이 이론과 주장이 굉장히 좋죠. 그런데 우리 인간은요, 그럴 능력이 없어요. 죄 아래 팔린 인간은 어, 이 땅을 에덴 동산처럼 음, 만들 수 없다는 게 지금 얼마나 고도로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점점 착해지고 선해지고 어? 그냥 사랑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아주 그냥 고단수의 범죄가 더 늘어나고 인간의 도덕성이 파괴되고요. 사람들이 아주 악해졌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노력들이 가상하고 좋기는 하지만 이거는 천년왕국에 대한 진정한 소망이 없는 자들의 인간의 헛된 노력에 불과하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네, 이 무천년주의의 이제 구약적 모델이 뭐냐, 바벨탑 사건이거든요. 인간의 교만의 상징이 이제 바벨탑이잖아요. 그때 당시에 구음이 하나였던 인간은요, 니므롯에 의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 이 반역이죠, 반역. 인류 최초의 새로운 질서를 구축했어요. 그래서 구약의 바벨탑 사건은 곧 도래할 신약, 신약 시대에 인간이 또 쌓아 올릴 그 바벨탑에 대한 이게 모델이에요, 모델. 그 오늘날은 신학적 모델은 뭐냐? 고도의 현대 첨단 기술 문명, 과학의 바벨탑, 인간 지성의 바벨탑, 이게 다 교만의 바벨탑인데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각종 로봇 등장했고 지금은 이제 양자 컴퓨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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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돼가지고 양자 컴퓨터 시대가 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구약과 신약의 바벨탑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반역하는 인간 지성의 산물로 오늘날 눈부시게 발달된 첨단 가구란 사람들은 하나님 없어도 얼마든지 살아. 이 세상을 천년왕국으로 만들 수 있어. 이런 꿈을 아직도 꾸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이게 하나님 볼 때 오만의 바벨탑일 뿐이다. 어, 그래서 구약의 바벨탑이 당대의 최고의 지성의 최고봉이었지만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처럼 어, 신약의 과학의, 과학의 바벨탑도 오늘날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 분명하다. 예, 그거를 우리는 어, 부인할 수 없어요. 예, 오늘 천년왕국에 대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다음 시간 또, 또 말씀드립니다.